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학동GOD주원 채널의 천영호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클래시 오브 클랜으로 찾아와 봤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제 그냥 말이 보이는데요. 네. 일단은 장인으로 할 수 있는 게 훈련소 3개를 5천을 내고서 업그레이드 하는 거. 네, 이렇게 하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요 마을이 아니고 바로 요 장인기지입니다. 제 마을이 지난번보다 발전했는데요. 이번에 제가 현실판 요구르트라는 클랜을 만들었어요. 현실판 요구르트 클랜이 무슨 뜻이냐면 슈퍼셀 제작사가 엘릭서가 실제로는 그 요구르트라고 밝혔대요. 웨드님이 알려주신 정보인데 엘릭서가 요구르트라고 밝혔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현실판 엘릭서라고 해서 현실판 요구르트라고 지었습니다. 네, 이 영분들이 가입해주시면 좋겠고요. 도전 과제는 제가 할 수 있는 쉬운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디 보자. 이게 제일 쉽네요. 좋았어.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갑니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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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쪽을 보시려면 저쪽으로 들어가야겠죠, 아무래도. 여기서 스킬 쓰고요. 아, 하필이면 저기 있냐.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메타 미니언을 이쪽으로. 오케이, 스킬 써주고요. 영웅은 함정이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오케이. 배틀머신 가기 전에 미니언들이 크러셔 부셔주면 thank you죠. 다정박격포도 좀 부숴주면 좋겠네요. 이렇게 다정박격포 부쉈어요. 완파 갈 수 있겠는데요? 완파까지는 아니어도 일단은 별 하나 땄어요. 좋았어, 홀별. 아, 배틀머신 이걸 부숴줘야 되거든요. 요 지금 이게 뭐죠? 대공폭탄? 어쨌든 스킬 써주고요. 지금 미니언들이 저 위에서 잘 부숴주고 있어요. 배틀머신 지금 어그로 끌고 있는 사이에. 아, 한 방이라도 때려주면 좋았는데. 이 미니언 한 마리가 큰 활약을 할 것 같아요. 크러셔만 뿌려줘라. 크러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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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대포? 뭐 뇌전탑 있어요? 없는디? 아, 이게 또 맞네. 자, 이겼어요. 확신, 확신. 74% 투별이면 확신이 가능해요. 자, 여기 보면 도전과제 진행 상황이 뜨거든요. 2대6. 오케이, 이겼죠? 자원 받아주고요. Nice, thank you. 자, 시계탑 가속, go.
자, 배틀머신 힐 언제 되냐? 이게 배틀머신 업그레이드도 마스터 장인이 하는 건가요? 제가 지금 이거를 모아가지고 지금 배틀머신을 업그레이드 할 생각이거든요. 와, 진짜 빠르다, 솔직히. 좋았어요. 치유 다 됐어요. 겨우. 어허, 6홀이네요. 폭죽을 부셔 대원질해줘. 방금하고 똑같은 패턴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메타미니언 특징이 장거리이기 때문에 약간 뒤에다가 놔줘야 됩니다. 약간이에요, 약간. 빨리 부수려면 앞에다 두는 게 좋습니다. 얘들아, 폭죽 부숴, 폭죽, 폭죽. 그렇지. 크러쉬 부숴주고, 자전거 바퀴 그거 때리고, 스킬. 그래서 홀까, 홀까, 홀까. 홀까 가지고 별 하나 벌고, 이거 부숴줘라, 이거. 그렇지. 근데 좀 이 크러쉬만 부수면 완파 확신 지을 수가 없어요. 예. 봤죠? 확신 지을 수가 없어요. 좋았어. 쌍둥이 대포 부숴가지고 지금 별 2개거든요. 집합소 부수고. 자, 대포 부숴주고요. 아, 폭죽 하나를 못 부쉈네. 하나밖에 못 부쉈어요, 이번에. 아깝다. 어쨌든 투별 65%면 확실할 수 있어요. 자, 이게 바로 다 돼 있어요. 이게 시계탑 가속을 하면 바로 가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졌네? 어잉? 이제 메가지뢰 다 죽는 거지. 제가 메가지뢰를 여기다가 설치해뒀거든요. 보셨죠? 왜 안 죽지? 와, 완파. 아, 완파로 졌어요. 아, 또 왜 하필이면 완파냐. 이겨서 자원을 벌어서 오늘 시청자분들께 업그레이드하는 것까지, 그 배틀머신 업그레이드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하는 건데, 여기 안쪽에 분명 뭔가 있거든요. 함정이 100% 있어요. 보셨죠? 푸시트랩 있는 거. 근데 푸시트랩은 제 생각엔 별로 안 좋아요. 도소 뭐하죠?
얘들아, 폭죽 부숴. 폭죽, 폭죽. 끄라제. 폭죽이 또 위에 있네? 이러면 안 되는데. 다종박격포 얘들아. 크러셔도 좋은데 다종박격포 때려. 그렇지, 그렇지. 파괴? 이제 마을홀을 까야 돼, 마을홀. 회관에, 오케이. 저 부쉈고. 잘 돼가고 있어요. 배틀머신만 살으면 되는데. 배틀머신 못 살았어요. 아, 이거. 아! 별 하나? 지금 이거 100% 졌어요. 지금 상태도 끝났거든요? 오, 이겼네? 나이스. 별 하나에 50%면 이길 확률이 되게 낮거든요? 근데도 이겼어요. 로스터가 1렙이면 좀 쉽겠는데요? 6홀? 최근에 6홀로 올라온 애 같아요. 6홀 풀방타거든요. 풀방타까지는 아니고 이게 지금 5홀 풀방타 수준이거든요. 네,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시 생각한다고 좀 모션을 보여드렸어요. 3D 장면 효과입니다. 자, 배틀머신아 힘내. 벌써부터 이렇게 체력이 이러면 안 돼, 배틀머신아. 이러면 안 돼요. 저희 오케이, 아처타워 부숴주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크래쉬 부숴주고. 아, 이쪽은 멸망했네, 멸망. 좋았어. 폭죽, 폭죽, 폭죽. 얘들아, 폭죽. 스케일! 살았어요. 배틀머신, 뭐야, 또 어디로 새는 거야, 배틀머신. 그래, 좋았어. 시계탑, 빠세이. 앨리스 정제소, 빠세이. 왜 갑자기 장비 부숴? 여기 부술 게 이렇게 많은데. 좋았어요. 지금 충전하고 있거든요, HP. 로스터 거리가 안 될 텐데. 다중박격포 거리가 닿을 것 같네요. 보셨죠? 다중박격포 움직인 거. 뭐야, 이거 다중박격포 4개에서 나와야 되는데 왜 한 곳에서 다 나와? 그렇지, 밖으로 나가서 다중박격포 못 보게 하려고 했는데 다중박격포가 뒤쪽으로 가서 또 못 보네. 스킬, 스킬! 으아! 아, 회관만 까면 되는데. 다중박격포가 봤어요. 이거만 부숴. 아! 원별 65%. 확증은 아니지만 이길 확률은 있어요. 보셨죠? 보셨죠?
시계탑이 아직도 되네요. 여기서 폭죽 하나만 부순 다음에 미션 완료거든요. 배틀머신 업그레이드가 할 수가 있어요. <gasps> 다중박격포 2레벨 나이스. 와! 이거 지금 거의 4올 수준이거든요. 다중박격포가 2레벨이면. 지금 아처타워 하나가 업그레이드 중이어서 괜찮아요. 자, 여기다가 하나 두고, 아우랑 끌리기 여기다가 두고, 때로 몰려서 가자! 미니언 때! 5마리는 좀 이쪽에다가 스킬 장벽 부수고 들어가서. 아, 이게 진짜 폭탄병을 써서 하는 미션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폭탄병을 안 써서 2렙이거든요. 업그레이드를 안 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가지고 제가 폭탄병 미션을 어제 어렵게 깼습니다. 저희 클랜 트로피가 400 이상이면 들어올 수 있으니 제 유튜브를 보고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얼마든지 저희 클랜에 가입할 수 있으시니 가입하시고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말하는 사이에 미니언들이 아래 거를 거의 다 부쉈어요. 아래에 5마리 두기를 잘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로스터가 또 안 날아오네? 나이스. 다겔 터지는 거 보이시죠? 날아가는 거 다겔이에요, 다겔. 또 이번에 폭죽하고 로스터가 같이 해봤어요. 괜찮아. 이 정도면 이겼거든요? 봐줘. 아, 내 트로피를 또 못 받네. 좋았어. 나 트로피는 받았는데 지금 엘릭서를 못 받았거든요. 아, 진짜 4만 개면 좀 애매하네. 일단 이거 받아주고요. 업그레이드가 아직 안 끝났어. 좋았어. 이제 업그레이드 끝났고요. 지금 저희 클랜에 있는 분들이 지금 저하고 웨드님밖에 없어요. 첫 번째 보상 3,000개를 모아야 되는데 아직 클랜 게임 끝나려면 아직 일주일 정도 남았거든요. 파괴율은 어떻게 보는 거죠?
다 못하는 것들. 뭐 보여드릴 게 없는데. 아, 이 업그레이드하고 뭐, 진짜 완벽하게 끝내려는 그 작전이 실패하고 말았어요. 그러므로 일단은 지뢰 업그레이드 하죠. 2시간밖에 안 걸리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희 클랜에 가입하고 싶다면 댓글 달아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안녕!